우가, 우가 왔어요. 처음 와봤어요. 미슐랭 삼 년 연속 선정. 근데 저거 안 믿기로 했어요. 달시타 때문에. 다시는 안 믿을 거예요, 저거. 그냥 달시타 때문에 뭐 저거 붙어있든 말든 저거랑 나랑 상관없다. 홀이고요. 홀이고 왼쪽이 아, 고기 정육.
여기가 고기를 정육을 해줘. 오른쪽이 룸이야.
아, 여기 오른쪽이 룸이고.
고기 잠깐 보자.
아, 네네.
이 집은 신기하게 등심만 판매를 해.
네, 아, 등심만요?
안심이 없어. 대신 뭐 차돌도 있긴 한데 보면은 마블링이 굉장히 좋잖아.
아, 예, 예. 네.
그리고 왼쪽에 보면 숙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숙성은 보통 어, dry aging이 있고 wet aging이 있고 그 다음에 또 water aging, 이런 식으로 aging 순위가 대양한데, 예전에 한번 여기 와서 문을 열고 냄새를 맡은 적이 있는데 약간 요구르트 치즈 향이 나요.
아, 숙성한 걸 이렇게 보여주는구나. Aging room이라고 해서. 네네네. 음. 네네네네. 아, 요구르트 치즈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고기를 숙성하면은 블루치즈 향이 난다고 하거든.
숙성하는데? 네, 네,
이 사장님은 온도도 변화를 주면서 wet aging과 dry aging 막 반복을 하셔.
네. 네.
그러면서 최적의 뭔가 육질하고 육향을 끌어올리는 게 이 사장님이 되게 독특하다고.
아, 나름의 노하우네요, 그게.
어. 보면은 색이 조금 진한 그 빨간빛이 아니라 약간 허옇고 그 중간중간에 보면 이렇게 거무튀튀한 부분들이 있잖아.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dry aging이 된 요소들도 좀 보이고, 또 마블링이 너무 많아서 다소 느끼하다는 평도 있지만 워낙 뭐 유명한 집이지 이런 걸로.
음, 음, 음. 아, 여기는 한번 꼭 평가를 같이 이렇게 해봐야겠어요. 여기 앉으면 돼요, 저기? 룸 말고 그냥 식탁에 앉아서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여기 있네요. 아, 강원도 횡성에 본점이 있는데 서울에 낸 거예요?
어, 그 배용준님 배우의 단골로 되게 유명한 집이라서 이제 사장님 이제 서울에 오픈했었고,
어, 어. 여기 장사 되게 잘 되는 것 같은데 사람들도 계속 들어오고.
워낙 유명한 집.
음, 홀도 되게 넓고. 아, 유명한 집이었구나. 어, 여기 가격대가 얼마나 하려나요, 여기는?
가격이 백 그램에 사만
대충 이게
백 그램에 사만 사천 원.
사천 원.
아, 백 그램 사만 사천 원? 네, 네, 찍어볼게요.
굉장히 비싼 편이야. <laughs> 싸진 않아.
그렇네요.
백오십.
등심인데 이 정도면 그래도 비싼 편이네요.
많이 비싸지.
어, 그쵸. 안심도 아니고.
그 이 집은 미리 아까 보면 정육을 해놨잖아.
대충. 네네네.
그래서 백 그램에 사만 사천 원이라는 저울이 있어서 그걸 딱 달아서 그 가격대로 받았어.
네네. 네.
저울대로.
아, 저울대로.
왜냐면 이렇게 자르면 뭐 십 그램씩 차이가 나잖아.
그쵸, 그쵸.
그런 것들을 다 반영해서 무게별로 돈을 받더라고.
음, 오늘은 미국 와인 바소를 가져왔는데 한국인이 오너로 있는 전두환의 삼남이 오너일 거라고 추정이 되는 다나 에스테이트에서 만든 바소를 가져왔습니다.
적인 것 같아.
근데 여기는 두 병까지는 한 테이블당 corkage가 무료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삼만 원씩 받는다라고 하는데 가볍게 먹기에 두 병이면 충분하니까 corkage 무료가 굉장히 그래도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웬만한 업장 가면 다 corkage를 받는데 근데 잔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아, 마음에 드는 부위를 선택하면 그냥 골라서 구워주시는 거예요?
네, 보통 이제 요 정도 인원이시면 한 덩어리 정도가 적합하세요, 양은.
네.
아, 형들이 골라주세요.
네. 요 부위가 어, 요 새우살이라고 해서 네. 어, 좀 그 기름지고 부드러운 부위가 많은 부위예요. 그렇네요. 새우살이 크네요. 네, 여기 알등심 밑에 알등심 위주로 드실 거면 요 부위나 요 부위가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요게 조금 덜 기름지고.
형들이 골라주세요.
아,
어, 근막이 뭐예요?
여기 보면
근막입니다. 근막. 근육의 막이.
근육 감싸고 있는 막, 근육의 막인데, 주로 등심 같은 경우는 새우살하고 알등심하고 사이에 많이들 있고 또 외곽 부위에 이렇게 근막들이 있거든요.
아, 근막. 네.
근데 그거는 지금은 좀 질길 수가 있는데 여기 썬분이 구워주신 것처럼 따로 근막만 모아서 많이 익혀서 좀 그래도 씹어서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했는데, 나는 음, 근데 나는 뭐 근막을 워낙 좋아하는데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이 생고기만 좋아하고 근막을 싫어하는 분도 있으니까.
음, 음. 아, 근막만 모아가지고. 어, 네네네네. 아, 근막. 이게 근막이에요?
음, 근막이야.
아, 근막을 여기다가 오래 익혀서 이 소스에 넣어서 먹는데
자체 식감이랑 감칠맛이랑 해서 밸런스가 맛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조금씩 살을 좀 붙여가지고 아주 그냥 근막만 하는 것보다는 맛있는 거야.
엄청 맛있어요. 근막이라는 부분은 근육의 막 부분, 힘줄 같은 부분이니까 잘 안 먹는다고 하는데, 네, dry aging.
계속 먹어도 되잖아. 많이 익혀도 더 맛있다는 게 이 사장님의 약간 좀 주장이죠.
음, 많이 익혀도 맛있다.
어, dry aging 쪽에 가까운 거죠. 실제로 그래요.
아,
그래서 보면은 핏기 없잖아.
네네네네.
근데 이런 것들이 마블링이 적고 dry aging 안 된 고기들을 이렇게 overcook하면 질겨서 뱉어야 되거든. 근데 이건 뭐 먹을 수가 있어.
음, dry aging을 한 다음에 많이 익혀도 맛있다라고 하는 개념은 처음 들어봤어요. 저는 소고기는 무조건 덜 익혀가지고 육즙을 즐겨야 된다 생각했는데 그게 또 다르네요, 또.
근데 어, 그게 또 다 또 다르지. 어, 다른
어, 네. 아, 아. 여기 육회가 기가 막혀요, 형.
아, 여기 육회 먼저 하나 주세요.
이렇게 먼저 드릴까요?
예. 그,
네네.
다른 거 밑반
그 차돌은 지금 저희가 배가 좀 부른 상태인데 육회도 시켰는데 차돌은 얼마나 시켜야 돼요?
차돌박 같은 경우에 저는 이백 그램 단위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백이요?
이백 그램, 사백 그램 이런 식으로.
여기 차돌 초밥도 있죠.
음.
네.
차도 초밥을 먹을 거야?
이게
그러면 양념 육회를 먹고 어, 숙성 차돌박이 이백 그램 주시고요.
차도 초밥을?
네네.
요건 또 초밥하고 같이 먹어야 되잖아요.
네, 그 차돌박이랑 초밥이랑 와사비랑 같이
네.
어, 초밥이 있구나.
식사하시는 게 제가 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신기하네.
그렇게 주세요.
네, 등심이 제일 유명하고,
두 번째로 숙성 양념 육회가 유명한데 뭐 특별한 맛일지는 뭐 먹어보고 판단하되 좀 독특하게 요만하게 알처럼 나오는데 걔를 육회를 원래 생으로 먹잖아.
네, 육회가 유명하고, 네네네네. 네. 음,
근데 겉에만 토치를 지져줘.
네네네. 아, 겉에만?
어, 그래서 불향을 입혀서 완전히 생육회도 아니고 약간 타다키 느낌이라고 봐야 되나?
어, 네네네. 음,
어, 그렇게 나오는데 이따 한번 showing도 되니까 한번 먹어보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식사랑 먹기 좋은 메뉴가 숙성 차돌박이에요.
네네네. 네네. 네, 좋습니다.
여기는 차돌하고 여기는 되게 웃긴 게 식사로 차돌박이 초밥이 있어요.
네네네.
아, 차돌박이 초밥이 아니라, 음, 그러니까 밥하고 와사비만 띡 주는 건데 그 밥이 초밥용 밥이라 차돌을 싸 먹으면 초밥이 되는 거죠.
처음 봤어요, 그런 메뉴를. 음, 음, 네네네. 형, 근데 여기 코키지도 없고 그냥 약간 한 칠, 팔만 원짜리 와인 가져와서 먹기엔 좋은데요?
어, 좋죠.
왜냐면 냄새가 별로 안 나서. 그러니까 덕트의 역할이 좀 큰 것 같아요. 일단 냄새가 아예 안 나는 건 아닌데 그래도 고기 냄새가 그래도 좀 덜 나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그냥 이런 미국 와인 좀 싼 거 가져와서 먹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부르고뉴는 아니고, 어, 신대륙 와인으로 칠만 원에서 십오만 원짜리 줄 것 같.
부르고뉴는 아니죠. 그건 아니죠. 네, 신대륙. 어레스 같은 거 가져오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딱 좋지.
같은 거. 어.
룸도 있어.
아, 룸도 있고요.
룸은 삼만 원 짜리.
아, 차지. 아, 삼만 원 차지.
다음에 룸 가자.
아, 예, 예, 예.
룸도 넓으면서 딱 이게 반동으로 돼 있어서, 그리고 또 그 뭐지? 좌식 테이블 같은 느낌인데 발 밑으로 들어가는 게 있잖아요.
네네네네. 아, 네네네.
그렇게 돼 있어서 어, 나는 되게
아, 그래요? 좋습니다. 아, 육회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동그랗게 나오네요.
어.
신기하네. 아, 토치를 부어주는구나, 이렇게.
겉에 익은 데하고 안 익은 데 한번 비교해서 드시라고.
아, 네네. 어.
고기도 보시면은 드셨을 때 익은 데가 훨씬 더 풍미가 있잖아요. 익으니까.
아.
육회도 그래요. 육회도 익은 데가 훨씬 더 진한 맛을 느낀다고 보시면 돼요.
아, 겉만 익히네요, 이렇게.
예, 겉만 익히고 다 익혀버리면은 육회가 아니라. 음. 원래는 그래서 이거를 등심 드시기 전에 먼저 드세요. 그죠? 아, 육회를 이렇게 하는 이유는 등심을 이렇게 익히기 때문에 그런 맛이 난다 해서 미리 제가 보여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부인의 등심인 거죠. 예,
등심.
아, 부위는 등심이고, 익은 부위랑 안 익은 부위랑 이렇게, 아, 네네.
이게 안 익은 데 있잖아요. 예, 비교해서 한번 드시면 이제 양념이 돼 있는 거라 둘 다 맛은 있어요. 근데 익은 데가 훨씬 더 진한 맛을 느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이렇게 비교해서, 어, 이렇게 또 주는구나. 그 된장찌개 밥 말아주는 거예요?
네, 강된장 이거 밥이랑 같이 비벼 드시는 건데요.
이게요? 아, 네네.
그냥 국물만 떠드시기에는 너무 차가워서요.
아, 엄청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센 놈이에요.
어, 칠레 와인. 네, 차돌, 차돌박이죠, 이게? 네, 차돌박이입니다.
와사비 맵지 않으니 많이 넣어도 좋습니다.
많이 넣으라고요?
아,
네,
어.
와, 와사비를 올리고, 예, 저렇게 해서,
차돌박이 한 입이나 굽는 거죠. 간장 소스에 넣어서 얹어 놓으면 네, 맛있게
과하게 먹으면 됩니까?
아, 저렇게 먹으면 돼요?
드세요. 네.
아.
그냥 식사 후에.